오늘 너무너무 귀염뽀짝한 워터 스티커 가방을 보여드릴 거예요. 신비, 금비, 최강림 버전의 세 개 워터 스티커 가방이에요. 우와, 우와, 이 안에 이거 뭐예요? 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하트가 둥둥 떠다니고. 맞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는 워터 스티커가 앞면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짠! 우와! 아, 오늘 목소리 톤은 잔망스러운 토끼 톤이에요. <laughs> 수상한 의뢰 버전이라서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신비아파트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안 보여드릴 수는 없죠. 특히나 이렇게 물이 들어간 워터 스티커라면 말이죠. 야, 돌아가네 이게? 돌아가요 신비가. 그랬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네? 우와, 앞부분부터 이렇게 유쾌한 신비가 있고 스티커도 붙이고 보드마카로 마음대로 그려보세요. 그럼 지울 수도 있다는 얘긴가? 스티커도 붙였다가 뗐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보드마카로 나랑나 쓴 다음 물티슈로 한번 지워볼게요. 우와!
와우.
우와, 진짜 지워져! 이렇게 썼다 지웠다 칠판놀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어? 아! 신비아파트 시즌 쓰리 귀신들의 이름도 적어줄 수 있고요. 장산범, 구묘기, 아, 구묘주기, 합체고스트, 향랑각시, 강시, 야적앵이, 슈파카브라, 적슬렌더, 사일런스 하피, 가면기, 부활한 시온, 화동기. 여러분들은 글자 공부도 연습하면서 귀신 이름을 써보세요. 자, 이제 스티커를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우와, 요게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구두리와 구아리, 신비가 들어있고 그 안에 하트가 둥둥. 이 안에 물인가? 기름인가? 너무 부드럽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열어보고 싶잖아요. 우와! <laughs> 그 다음은 신비예요. 어, 신비도 하트가 둥둥 떠다니네요. 이거 물속에 넣어도 되는 거잖아. 그쵸? 이미 어차피 물이 안에 들어가 있어도 이렇게 안 새는데.
Yes!
이번엔 강림이. 강림이는 파란색 하트가 들어가 있고요. 얼굴이 잘 안 보여. 어떻게? 얼굴, 얼굴, 얼굴이 야! 이렇게? 이렇게? 되게 아이디어 좋다. 이런 스티커는 나랑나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 이번엔 가은이 조금 작게 되어 있고 안에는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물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건 워낙 조금 해가지고 물 움직이기가 조금 힘드네. 우와, 가은이 두 개로도 볼 수 있어. 이번엔 하리예요. 예! 어? 이게 약간 물 각도에 따라서 생긴 모습이 조금 달라 보이기도 하는 것 같고, 어, 느낌적인 느낌인가?
일단 스티커 자체가 예쁘니까 그 안에 물까지 들어가서 더 신기하게 보이네요. 번쩍번쩍 홀로그램 스티커고요. 이 공기의 방향에 따라서 물이 요리조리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와, 가은이하고 하리예요. 이건 녹색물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맞아요. 녹색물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아닌 부분은 은색이, 은색, 금색이 보이는 거 봐서는 우와, 녹색물 속에 들어가 있는 가은이와 하리예요. 예! 우와, 이거 진짜 조그만 신비다. 모양도 귀엽고 아주 조그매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어, 더 귀여운 거! 더 귀여운 현우! 와, 어, 수상한 의뢰 그래도 나름 주인공인데 너무 조그맣게 해준 거 아니에요? 그래도 현우 전에는 스티커에 잘 안 나왔었어요. <laughs> 이번에는 그래도 아주 현우 군의 얼굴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잖아요. 시즌 사에서도 활약해주길 바래요. 예! 이번엔 금비. 요거는 투명물이다, 투명물. 그리고 배경이 약간 보라색. 와, 번쩍번쩍하니까 금비 더 멋있다. 그리고 하리와 강림이의 하트 모양 스티커예요. 하리가 너무 신났는데? 아, 강림이도 좋아한다. <laughs> 우와, 이번엔 제일 큰 우리 친구들의 단체 컷! 신비, 금비, 하리, 가은이, 강림이, 현우 둘이까지. 그리고 금색 하트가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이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돌려보겠다. 어, 금비 얼굴에 올려볼까요? 금비, 금비, 금비 얼굴에 어떻게 해야 되지? 하트를 금비 얼굴로. 됐다, 됐다, 됐다! 성공! 이번엔 현우, 현우, 현우. 그렇지, 그렇지. 현우 얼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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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현우, 현우. 이렇게 놀 수도 있어요. <laughs> 어, 현우 얼굴에 갔다. 오케이. 이번엔 워터스티커 가방 금비 편이에요. 금비도 돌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워메, 어지러운 것. 워메, 그래도 재밌다. 금비도 이렇게 펼치면 보드 마카를 이용해서 썼다 지웠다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여기는 어? 아까랑 리스트가 똑같은 것 같은데? 장산범, 구묘주기, 향랑각시, 강시. <laughs> 제일 전면에 붙어 있었던 스티커를 보니까 하리, 둘이, 그리고 금비. 금비는 어, 금색 하트가 아니라 파란색 하트가 들어가 있네요. 내는 꼭 금빛만 좋아하는 건 아니다. 보석은 다 좋아한대. 이번엔 포자기 할아버지. 어, 이거 녹색물이다, 그쵸? 와, 빨간색 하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왕이면 할머니하고 같이, 어? 그러고 보니까 할머니 워터 스티커도 있어요. 할멈, 아이고 영감, 우리를 왜 갈라놨을까요? 아이, 그러게 말이오. 어머, 영감은 보석도 좋네요. 아, 이게 할머니 포자기한테 주지 왜 나한테 줬어? 나도 줘!
와, 구며주기예요. 구며주기는 아, 이건 투명물이고요. 약간 연보라빛 배경이 아예 스티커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이번엔 거품을 구며주기 얼굴에 어, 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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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요거 천천히 하기가 참 힘들다. 그래도 통통하는 기분이어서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이번엔 아주 조그맣게 나온 향랑각시 브이하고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쁘네요. 우와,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았던 블랙 아이드 사남매고요. 어, 보석 들어가 있다. 황금빛 보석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첫째, 그리고 둘째한테 가라고. 둘째, 둘째. 순서대로 장녀, 차녀, 장남, 막내까지 왔다 갔다 보석을 움직이면서 얼굴에 꼭 맞춰보세요. 이번엔 콩콩 강시고요. 제임스가 강시를 좋아하는데 제임스 책상에 딱 붙여주면 좋겠어요. 콩콩. 와, 제가 좋아하는 추파카브라예요. 붉은색 대머리 괴수. 그 다음 합체고스트 야적앵이. 어, 요거 녹색물이다. 그쵸? 아, 꽃을 좋아하는군요. 야적이의 습성을 그대로 갖고 있네요. 어? 향랑각시가 또 있는데? 요거는 다리가 향랑각시 지네 다리가 아니고 사람 다리로 예쁘게 무릎을 꿇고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네요. 어, 나 장산범 되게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어요? 아! 거기다 이렇게 예쁜 리본까지 주렁주렁 매단 장산범 버전인데 물도 잘 안 돌아다닐 만큼 조그매요. 어떡해. 금비편에도 거대한 워터 스티커가 있어요. 와, 여기도 보석이 들어가 있고 어둠의 퇴마사 버전도 나오면은 참 좋겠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에 귀도연도 들어가는 거죠.
Yes!
와우! 이번엔 워터 스티커 가방 강림이 편이에요. 강림이도 어, 오, 끝도 없이 돌아가네. 그러고 보니까 계속 돌아가는데요? 계속? 어, 어떻게 풀렸어, 풀렸어. 다시. 어, 여러분 이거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돼요. <laughs> 적당히 돌렸다 놔야 돼요. 그걸 보니까 붙어 있더라고요. 안에는 역시 똑같이 보드마카로 여러분만의 그림을 그렸다 지웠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귀신들 이름을 꼭 써주시고요. 어, 그럼 세 번 연습하는 게 되겠네요. 강림 버전은 강림이가 주인공이어서 그런지 신비금비 그리고 최강림이 가운데 쏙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주인공 강림이가 들어간 녹색물 속에 강림이, 어, 강림이가 더 신비스럽게 보이네요. 녹색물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석으로도 얼굴 가리기 한번 들어가고 물방울로도 얼굴. 이번엔 강림이와 하리의 커플샷. 계속 하트네. 어, 좋겠다. 이번엔 가은이의 단독샷. 이안을 생각하는 걸까요? 어, 여기 반지도 끼고 있어. 자세히 보시면 반지도 한쪽 손에 끼고 있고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안이 스티커에 없네? 어, 이번엔 둘이와 하리의, 하리 얼굴 안 보여. 둘이와 <laughs> 하리의 남매샷! 아주 만화에서 보면 현실 남매죠, 현실 남매. 그러면서도 사이도 또 좋아요. 누나를 구해주고 동생을 구하러 가고. 저를 더 많이 보여주세요. 아, 누나 뭐야? 아, 내 얼굴에만 보석 있잖아.
<laughs> 전 상관없어요. 어, 현실 남매의 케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나한테 가! 이번엔 하리와 둘이의 단독 컷! 야호! 왜 누나가 더 커요? 야, 어디서 조그만 게 밥은 그래도 내가 훨씬 많이 먹었다고! 아, 인정 인정. 그러니까 저도 크게 해주세요. 갑갑해요. 이번엔 또 수상한 의뢰의 주인공 비장한 얼굴의 퇴마사 H 현우입니다. 고스트 탐지기를 멋지게 총처럼 들고 있네요. 공공칠 음악을 배경으로 깔아줘야겠어요. 이번엔 신비와 금비인데, 어? 누가 녹색 도깨비 아니랄까봐 녹색물에 담가놔서 더 녹색이 되었어요. 워메, 아주 씨초록이다, 씨초록. 그게 뭐, 무슨 말이야? 그러게, 맞는 단어인가? 하여튼 그만큼 녹색이다 이 말이지. 아, 워메, 취소 취소. 와, 나랑 금비를 왜 하트 속에 가둔 거야? 어우, 그러게요. 끊어줘! 살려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인공 친구들 대형 워터 스티커예요. 계속해서 새로운 모습들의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중복되지 않아 더 좋아요. 여기도 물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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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보석으로 얼굴 하나씩 가려! 현우 다음에 강림이! 강림이! 어! 의도치 않게 신비! 그 다음에 강림이! 강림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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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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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리! 하리! 됐고 강림이! 강림이! 강림이 조금만! 조금만! 야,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어려워요! 성공! 이렇게 물이 들어간 워터 스티커가 들어있는 워터 스티커 가방 신비, 금비, 강림이 편. 이렇게 뒷면에는 오늘 보여드린 워터 스티커들이 한가득 들어있어요. 스티커를 붙였다 뗐다 여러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상황극을 만들면서 재밌게 놀아보시고요. 또 이 제품이 있는 친구들은 나랑나 방송 보면서 함께 놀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나랑나.